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28편 1절부터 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28편은요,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은 이웃이지만 자신을 대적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부르짖어요. 3절에 보면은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소서. 그러니까 자신의 원수 악인으로부터 나를 구해달라 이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들은, 그 악인은 뭐냐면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해요. 사실 그 이웃은 이제 다윗 본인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관계는 친구예요. 예. 그러니까 공식적인 오피셜한 관계는 친구예요. 오피셜한 관계는 뭐 같은 동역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나를 미워해요. 은근히 나를 깎아내립니다. 나를 막 악한 곳으로 빠뜨리려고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웃에게 화평, 나한테 그러니까 우리 친하잖아, 친구잖아 그러면서 화평을 말하긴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는 악독이 있는 거죠. 우리 삶에서도 흔히 있는 일이죠. 저 사람이 내 친구인지 왼수인지, 저 가족이 내 친구인지 내 가족인지 왼수인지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롤프 제이콥슨이라는 주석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28편은 이웃임에 틀림없는 자들로 구성된 적대적 공동체에 둘러싸인 위급한 기도이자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의 진심 어린 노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구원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우리 본문을 볼까요? 1절부터 3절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근데 하나님 침묵하시는 거예요. 계속 부르짖는데 침묵하시는 거예요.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죽을 것 같다 이거예요. 이걸 이제 이 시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러면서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습니다. 그죠? 내가 성자를 향해서 하나님 계신 곳을 향해서 손을 들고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여기서 간구라고 번역된 단어 있잖아요. 이 단어는 간구, 복수예요. 간구들이에요. 간구들. 그러니까 한 번만 기도한 게 아니에요. 여러 번 계속 간구한 거죠. 그죠? 그러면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소서. 그들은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나를 이웃이라고 하고 나한테 화평을 말하지만 사실 마음 가운데 악독이 있으면 너무 괴로워요. 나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나 너무 억울한데 나 이거 좀 억울한 건 좀 풀어주세요. 라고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러면서 4절에 그들을 심판해달라고 해요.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러니까 그들을 막 괴롭히고 막 죽여달라, 그냥 보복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공평하고 공정하게 판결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십시오. 그러니까 행위가 악한 대로 갚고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달라. 그러니까 그들을 괴롭혀달라는 게 아니고 올바르고 공평하게 그들을 봐달라 이거예요. 그럼 내 억울함을 풀어주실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말하는 거죠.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렇죠? 더도 덜도 말고 행한 대로만 좀 갚아주십시오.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지으셨잖아요. 그죠? 근데 그들은 자기가 모든 걸 만들고 지었다라는 듯이 행동하고 생각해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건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다시 짓지 않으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시인이 다윗이 이 모든 걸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무너뜨릴 수도 있는 분이잖아요. 저들은 자기가 신인 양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진짜 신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제발 올바른 판결을 좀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간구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이제 억울한 시인의 마음을, 이제 구원을 표현하는 시인의 마음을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 삶에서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지금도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제목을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사실 삶에서 진정한, 신자의 삶에서 진정한 고통은 하나님의 침묵이죠. 늘 기도하는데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치실 만큼만 오래 참으시지 우리가 버림받을 만큼 오래 참으시지도 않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요, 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듭니다. 불의한 재판관, 나쁜 놈이라 하더라도 과부가 막 끈질기게 막 매달리고 막 탄원을 하면은 그걸 들어주지 않겠냐, 올바로 판결을 내려주지 않겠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18장 6절에 누가복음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어봐라. 하물며 불의한 재판관도 이렇게 귀찮아서라도 들어주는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안 풀어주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래 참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늘 우리가 하나님께 오래 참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늘 우리가 하나님의 기도하면 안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오래 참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내를 배울 만큼, 그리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질 만큼 그분도 참고 계신 거예요. 근데 오래 참고 계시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제 딸내미가 이제 막 이제 핸드폰 필요 없는데, 핸드폰 있으면 안 좋은데 얘가 책을 좀 읽어야 되는데 핸드폰 갖고 싶으니까 막 핸드폰 사달라고 떼를 쓴다 합시다. 실제 제 딸내미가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제 딸내미는 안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한다 합시다. 그러면은 아버지 입장에서 아버지 사주고 싶어요. 빨리 사주고 싶어요. 왜냐, 아버지는 딸한테 좋은 거 다 주고 싶으니까. 그렇지만 얘한테 이걸 좋은 걸 주면은 얘한테 지금 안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적정한 나이가 될 때까지 참고 있는 건데, 저도 참기 힘들거든요. 빨리 좋은 거 사줘가지고 핸드폰 딱 해가지고 짜잔, 아빠가 이거 사줬다. 아빠 너무 좋지? 그래서 아빠 그럼 그때 이제 안아주거든요. <laughs> 그거 하고 싶으니까. 근데 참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좀 묵상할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을 생각해보세요. 그분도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했어요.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부르짖으셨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침묵이 우리에게는 구원임을 그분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해서 침묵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다 지옥 갔겠죠. 그렇죠? 이 잔을 안 받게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다 지옥 갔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가셨죠. 그렇지만 부활했죠. 결국 예수님의 기도를 응답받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인내하면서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 겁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허공을 향해 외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분명히 듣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시다. 하나님께서는 듣고 있어요. 당장 우리한테 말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듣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돌아보시고 속히 응답하실 하나님, 오래 참지 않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듣고 계시지 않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귀를 막으셨는지, 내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 듣고는 계신 건지, 내 기도가 그냥 종교적 습관일 뿐이지 하나님은 안 계신 게 아닌 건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신실하게 우리의 삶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셨음을 생각하며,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생각하며 소망을 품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기쁨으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